자, Q&A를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Q&A 게시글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그다음에 먼저 맨 처음 Q&A 민초 대 반민초. 저는 근데 민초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주면 먹어요. 주면 게이득. 자, 그다음에 두 번째, 닉네임을 왜 그렇게 지으셨고 시바견과 관련이 있으신지. 아, 이거 닉네임이 왜 이렇게 지었지? <laughs> 사실 그냥 옛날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지은 거거든요. 어그로 뭔가 잘 끌릴 것 같은 게. 아, 욕은 욕 아니고 개 맞아요, 개. <laughs> 그래가지고 닉네임은 솔직히 뭐 큰 뜻은 있는 거 아니고 그냥 어그로. 그다음에 두 번째, 심심풀이님은 잘생겼는지. 근데 얼굴 공개하셨나? 안 하신 걸로 아는데 뭐 잘생기셨겠죠. 그다음에 다른 게임 할 의향이 있는지. 다른 게임 할 의향이 있는지. 제가 저번 옛날에 공지했던 것처럼 다른 게임 이제 슬슬 다른 게임으로 갈아타야 되는 순간이 오지 않나. 너무 아쉽지만. 네 번째, 사랑해요. 저도 사랑해요. 그다음에 세 번째 질문, 오펜무 금지. 아, 리얼. 근데 오펜무 이제 위에 몇 개 더 있는데 다 금지시켜야 돼요. 어느 순간 Q&A 하면 오펜무 생겨가지고. 젤다 하면서 제일 재밌는 순간, 당연히 꽃 태우는 거죠. 그다음에 편집하면서 어떤 생각 드는지. 아, 이게 편집이 옛날에는 편집하기 엄청 쉬웠는데 이제 영상 만들수록 이제 주제도 좀 더 힘들어지고 그 다음에 편집도 이제 자료 같은 거 너무 많이 찾아봐야 돼가지고 편집 점점 힘들어져요. 이제 같은 시바끼리 잘해봅시다. 네. <laughs> 나 이제 오펜무 금지했는데 바로 오펜무. 아, 파란색이었나? 파란색이요, 파란색. 휴식기 가질 생각 있으시냐고 했는데 일단 휴식은 안 하고 어차피 제가 지금 라이브 하는 거 아니어서 뭐 쉬고 싶으면 영상 한 번에 많이 만들어가지고 그 다음에 쉬면 이득이에요. 근데 민초 좋아하세요? 안 좋아하시면 좋아하세요. <laughs> 지금 무슨 일 하고 있나요? 지금 뭐 그냥 학생이죠. 학생인데 고딩은 아니고 대딩. 그다음에 야숨 말고 다른 게임을 하실 생각 있으신가요? 아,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고 그다음에 공지도 했다시피 이제 진짜 야숨이 너무 고인물이 되고 주제도 너무 많고 그래가지고 아, 네, 뭐 컨텐츠 이제 너무 바닥났어요 이게.
솔직히 근데 게임 몇 년 됐는데 이 정도까지 하는 것도 컨텐츠 짜는 것도 힘들죠 이제. 멤버십 만들 생각 있으신가요? 멤버십은 아직까지는 없어요. 왜 닉네임? 나이. 아니 나이는 너무 프라이버시여가지고 위에도 나이 물어보신 분들도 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채팅창에도 나이 여쭤보시는 분들인데 나이는 너무 프라이버시. 아니, 첫 번째 애인이 있나요? 있으면 좋겠네요. 두 번째는 말씀드렸고, 세 번째 팬아트. 아, 이거 팬아트를 말씀 안 드렸네. 이거 메일 나중에 제가 적어드릴게요, 메일을. 4번은 개인주의요. 하긴 요즘 4번은 아스날인데. 다음에 야숨은 어떻게, 식물세계 게시판님, 야숨 어떻게 접하셨나요? 야숨 뭐 접하기 싫어도 갓겜이라 해가지고 모를 수가 없죠, 야숨. <laughs> 겜트 히야코니 소래눈 마셔볼 생각 있으십니까? 아, 소래눈 이거 보고 소래눈 사가지고 지금 마셔보려 했는데 제가 깜빡했어요. 제가 편집본 때 한번 마셔볼게요. 아, 소래눈 안 마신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맛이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진짜 지코까지 있었으면 더 큰일 날 뻔했는데 지코 단종이어가지고 개이득이죠, 개이득. 다음에 청사과님, 야숨 말고 다른 컨텐츠를 하실 생각 있으신지. 네, 가장 싫어하는 거? 가장 싫어하는 거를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지? 이게 그냥 전체 다 합쳐서 아니면 야숨에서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야숨에서 가장 싫어하는 거는 이제 영상 찍을 때 좀 어려운 거? 좀 약간 어려운 주제 나와가지고 컨트롤 많이 해야 될 때 그때가 짜증나죠. 그냥 쉬운 주제로 쉽게 쉽게 <laughs> 가져가면 그건 개이득. 2주년 수 시청자들에게 할 말이 있는지. 시청자분들한테는 항상 감사드리죠. 다음에 4분 44초에 나오게 해주세요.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색깔 왜 민트로 정하셨는지. 아, 원래 옛날에는 하늘색 엄청 좋아했는데, 근데 하늘색이 좀 촌스럽잖아요. 그냥 하늘색만 있으면. 그래가지고 막 뭐 할 때마다 초록색 조금만 섞으니까 그게 민트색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민트색이 더 좋아졌어요. 유튜브 시작한 계기. 그리고 제 일상 채널 보시면 제가 영상 하나 올렸었거든요. 유튜브 시작하는 거에 관한 영상. 원래 하려고 했어요. 야숨 그 나온 때부터. 근데 막 또 막 편집 한 번도 안 해보고 그러니까 냅두고 있다가 그러다 나중에 한 거죠. 그게 좀 늦게 시작했죠. 그래서 닉네임은 계속 말씀드렸고, 다음에 이제 4년 된 게임.
4년 게임 이제 뇌절 간두고 다른 거를 보고 싶습니다. 병맛 게임 위주로 해보고 싶은데 아직 뭐 계획한 건 따로 없어요. 와, 질문이 엄청 많네요. 여친 가로치고 어까지? 없어요, 없어요. 인기 많으세요? 인기도 없어. <laughs> 친구도 없어. 게임? 아, 근데 게임을 요즘 많이 못해. 게임 많이 하고 싶은데. 나이는 프라이버시인데. 그다음에 키, 그 제 영상 중에 그 링크 키 구하는 거 있잖아요. 링크보단 커요, 링크보단. 네, 닉네임 말씀드렸고, 민초도 말씀드렸고, 얼공 할 생각 없어요. 얼공. 제가 얼굴 잘생겼으면 했는데 얼굴이 눈물. 제다 TMA 같은 거. 아, 이거 제가 이거는 그 구글에다가 그 영어 사이트 막 레딧이나 그런 데 가가지고, 레딧이나 막 유튜브나 외국 유튜브 같은 데 가가지고 다 찾죠. 근데 긁어모으는 게 너무 귀찮고 편집하면서 또 다시 막 찾아보고 그래가지고 엄청 길어져요 이게. 막 옛날에 그냥 뭐 단순히 실험하는 막 그런 현상은 그냥 실험해가지고 잘 모아가지고 하면 되는데 TMI 너무 어려워 진짜. 영상이 너무 재밌어요. 감사합니다. 잼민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laughs> 뭐 가장 좋아하는 과목, 가장 싫어하는 과목. 다 좋아하는 과목 없고 다 싫어해요. 학창시절에 다 싫어했어요. 본인이 왜 학고 유튜버라 생각함? 아마 이거 편집본 영상 길이 보면 인정하실걸요. <laughs> 야숨 말고 잘한 게임이 있어요. 야숨도 잘 못하는데 잘한 게임 딱히 없어요. 그냥 재미로 하는 거지. 왜 더빙 안 하고 자막만 다시나요? 이게 제가 발음도 좀 별로고, 그다음에 더빙 실력이 안 돼요. 그다음에 영상 자체도 더빙 넣으면 좀 이상해요. 그다음에 각 분야별 어떤 걸 가장 좋아하시나요? 이거는 검, 활, 방패. 무기는 그냥 야수신 붙은 거 다 좋아해요. 야수신 있는 거 다 좋아하고, 소재는 사과가 이득인 게, 그 마스터바이크 충전할 때 사과가 효율이 제일 좋아가지고 사과가 가장 좋고요. 아이템 중 하나가 튀어나오면 빛의 활 있어가지고 싸제 끼면 개 좋죠. 부먹 찍먹. 이건 일단 배달할 때는 찍먹. 배달할 때는 무조건 찍먹이고, 가게 가면 부먹. 근데 이게 진리예요 솔직히. 아, 전 처먹? 처먹? 그냥 어떻게든 먹으면 상관없죠 뭐. 근데 사실 뭐 이거 굳이 나누라면 이렇고 저는 뭐 상관없어요. 여친 없음. 시바견을 키우시나요? 아, 너무 키우고 싶은데 능력만 있으면 키우는데. 네, 군대 다녀오셨나요? 네, 다녀오긴 했어요. 나중에 블로그나 아니면 커뮤니티 사이트에 군대 썰만 나도 그려보고 싶은데, 근데 아직 그림을 못 그려서 그런 거 못하죠. 그 다음에 편집 어떻게 배우셨나요? 편집은 딱히 배운 건 없고요. 그냥 무작정 프리미어 프로 학생 할인 되거든요. 학생이면 뭐 고등학교, 중학교 되나? 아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학생 할인으로 사가지고 그 모르는 거 있을 때마다 유튜브에 치면 사실 그게 나온 것 같아요. 편집할 때 프로그램은 아까 말씀드린 프리미어 프로. 그 다음에 제다의 전설 어떻게 시작해야 되셨는지. 제다의 전설은 뭐 나올 때부터 완전 화제여가지고 가족과 지인 유튜브 하는 거. 아, 근데 솔직히 가족과 지인한테 별로 알리기 싫어가지고 안 알리는데 어쩌다 보면 알게 돼요. 그래서 알고 있는 사람도 있고 모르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그다음에 <laughs> 아기가 어떻게 생기는지. 야숨 계속 할 건가요? 아, 이제 계속 못 할 것 같아요. 이제 한 6월 이후로 못 버텨요 이제. 솔직히 이거 닌텐도 잘못이에요. 닌텐도. 아니 그 막 이상한 포켓몬스터 오펜무, 아니 오펜무는 에바죠 이제. Q&A 오펜무 금지시켜야 돼요 유튜브에서. 젤다 speedrun 도전해주세요. 이제 speedrun을 할 실력이 안 돼서 하면 speedrun이 아니라 그냥 슬로우 런인데 슬로우 런. 네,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치킨 짱이죠, 치킨. 젤다 말고 좋아하는 게임. 아, 제가 요즘 컴게임에는 흥미가 없어가지고 그냥 폰게임 그냥 가디언 테일즈 하고 있죠. 카테인데 진짜 개꿀잼. 키는 링크보다 큼. 나이 링크보다 많음. 민초는 아까 말씀드렸고. <laughs> 아니, 괴식 컨텐츠 이거 그 일상 채널 그냥 한번 올린 건데. <laughs> 일상 채널에 한번 올렸던 건데 이제 다음에는 러시아 라면 먹어보려고. 러시아 라면. 아, 그 100살 빼고. <laughs> 괴식아 어땠는지. 아, 근데 그거 맛있던데 생각보다. 아, 님들 그 시리얼에 오렌지 주스 생각보다 맛있어요 진짜. 앞으로 이제 야숨을 떠나보내고 이제 어떻게든 해야죠. 잘 될지 모르겠는데. 몇 살? 얼공 안 합니다. 닉네임 말씀드렸고. 다른 게임은 해야죠. 네? 저희 집 이사 언제 가요? 뭐 이사 언젠가 가시겠죠. 리모컨 배터리 좀 주세요. 또 오펜무, 또 오펜무, 또 오펜무. 아, 위로 <laughs> 또 오펜무.
제일 좋아하는 인물 미파. 제일 선호하는 무기 야수신 있는 거 전부 다. 다음에 좋아하는 몬스터. 몬스터 해야 되나? 저거 용이 가장 좋은데 돈 많이 줘가지고. 싫어하는 몬스터. 싫어하는 몬스터는 제 영상 중에 그 짜증나게 하는 몬스터 있잖아요. 그게 <laughs> 거기 있는 애들 다 싫어. 가디언 잡을 때 저는 다리 다 잘라고 그 고대 무기로 걸어다니는 애들 <laughs> 아 너무 잔인한데? 다리 다 잘라가지고. 그 다음에 파인애플 피자도 근데 막 그렇게 안 싫어해가지고 누가 사주면 먹죠. 그 다음에 진순 진매. 당연히 진매가 진리. Q&A는 여기까지 올라왔고요. 아니, 영상 댓글 하나 있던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네. 구독자에게 할 말. 뭐 항상 감사드리죠.